돌고래들과 함께하는 명상. 눈을 살며시 감고 심호흡을 몇 번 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몸속에 쌓인 모든 긴장과 스트레스를 날려보낸다고 상상하세요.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나를 감싸고 있는 아름다운 에너지를 몸 안으로 흡수한다고 상상하세요. 숨을 쉴 때마다 아름답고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 숨을 쉬면서 긴장을 풀 수 있도록 십오 초 동안 쉽니다. 이제 모든 근육을 이완시키세요. 얼굴과 턱에 힘을 풉니다. 이곳에 뭉친 긴장을 모두 풀어줍니다. 다음은 목과 어깨에 힘을 풉니다. 팔의 긴장도 풉니다. 허리에 뭉친 긴장도 완전히 풀어버립니다. 허리 근육을 풀어주세요. 편안한 상태에서 완전한 호흡을 할 수 있도록 배 근육의 힘을 풉니다. 다리의 힘을 풉니다. 이제 몸 전체가 편안해졌습니다. 주위에서 들려오는 소음은 나를 더욱 깊은 상태로 안내해 줍니다. 지금 내 머리 위에 아름다운 빛이 떠 있습니다. 빛의 색깔은 마음에 드는 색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이 빛이 내 몸을 치유하면서 더욱 편안하고 깊은 상태로 안내합니다. 이 빛이 머리 위 정수리를, 정수리를 통해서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 빛이 몸 안에 들어오면서 뇌와 척수를 환하게 비추고 치유해줍니다. 더욱 편안하고 깊은 상태가 됩니다. 아름다운 빛이 마치 폭포처럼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립니다. 이 빛은 내 몸의 모든 세포와 모든 조직과 모든 장기를 어루만지며 평화와 사랑과 치유로 감싸줍니다.
치유가 필요한 부위에 빛이 도착하면 더욱 강렬하게 빛을 냅니다. 십오 초 동안 쉽니다. 이 빛은 머리부터 시작해서 저 아래 발끝까지 내려갑니다. 이제 몸 전체가 이 아름다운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이 빛은 몸 밖으로도 펼쳐나와 내 몸을 완전히 둘러쌉니다. 마치 아름다운 빛의 거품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빛으로 된 이 거품은 나를 보호하고 나의 피부를 치유하고 나를 더욱 편안하고 깊은 상태로 이끌어줍니다. 이제 열부터 하나까지 세면 더욱 편안하고 깊은 상태에 들어갑니다. 열, 아홉, 여덟, 숫자가 줄어들수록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깊은 상태로 들어갑니다. 일곱, 여섯, 다섯, 평온하고 편안합니다. 넷, 셋, 아주 차분하고 고요한 상태입니다. 둘, 거의 다 왔습니다. 하나, 좋습니다. 평온하고 고요함이 가득한 상태에서 지금 아름다운 계단을 걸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래로, 아래로, 더욱 깊게, 깊게, 아래로, 아래로. 한 걸음 내려갈 때마다 더 깊은 상태로 들어갑니다. 계단을 다 내려오면 아름다운 정원이 보입니다. 평온하고 아름답고 안전한 정원, 나만의 안식처입니다. 정원으로 걸어 들어가 편하게 쉴 수 있는 자리를 찾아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빛으로 둘러싸인 나의 몸은 치유되고 있습니다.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깊은 곳에 위치한 정신의 문도 열립니다. 모든 것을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나의 본질을 규정하는 수많은 차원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나의 몸과 뇌를 초월하는 크나큰 존재입니다. 명상하면서 떠오르거나 겪게 되는 기억, 느낌 또는 경험이 불편하면 언제든 위로 떠올라 멀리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영화 보듯이 제삼자의 시선으로 바라보아도 됩니다. 그래도 불편하면 다시 아름다운 정원으로 날아와 휴식을 취하거나 눈을 뜨고 명상을 마무리해도 됩니다. 불편하지 않다면 떠오르는 이미지와 느낌을 계속해서 음미해보세요. 명상의 주도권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정원에서 몸을 위로 띄워보세요. 그리고 푸른 청록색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아름다운 고대의 섬으로 날아갑니다. 아픈 곳을 치유해주는 섬입니다. 아름다운 해변을 거닐 수 있고 따스한 햇볕도 느낄 수 있고 잔잔한 산들바람도 느낄 수 있습니다. 해변에서 멀지 않은 바다의 밑바닥에는 크고 강력한 크리스탈이 있습니다. 치유 에너지가 깃들어 있는 크리스탈입니다. 이 크리스탈에서 나온 치유 에너지가 바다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바다 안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가 보세요. 바닷물에 가득한 치유 에너지 때문에 몸으로 찌릿찌릿한 기분이 전해옵니다. 크리스탈의 치유 에너지가 담긴 물이 몸과 피부로 스며듭니다. 십오 초 동안 쉽니다. 이때 순하고 사랑스러운 돌고래들이 나를 향해 다가옵니다. 돌고래들은 마스터 치료사들입니다. 돌고래들은 몸의 어떤 부위에 치유가 필요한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돌고래들이 그 부위를 가리킵니다. 돌고래들은 바닷물이 나의 아픈 부위를 치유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삼십 초 동안 쉽니다. 원한다면 돌고래들과 함께 헤엄을 치면서 놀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바다에서 나올 시간이니 당분간은 돌고래들과 작별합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치유가 필요하거나 오고 싶을 때 언제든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 나오자마자 금세 몸이 마릅니다. 굉장히 특별한 물이기 때문입니다. 해변에 앉아 치유되고 있는 몸의 부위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상상력을 동원하여 한때 나를 괴롭히던 질병의 입장이 되어보세요. 질병인 내가 사람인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나요? 그동안 이 몸의 주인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려 했던 건가요? 그의 삶에서 질병인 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 그의 삶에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되나요? 질병인 나를 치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제 다시 역할을 바꿔 원래 나로 돌아오세요. 그리고 질병이 사라진 상태를 상상해 보세요. 나의 질병에 대해 무엇을 배우셨나요? 질병이 사라진 자리를 무엇으로 채웠나요? 질병이 완전히 사라지고 건강해진 상태를 상상하며 느껴보세요. 다 치유되었습니다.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삼십 초 동안 쉽니다. 이제 해변으로, 해변 위로 날아올라가 아름다운 정원으로 돌아옵니다. 정원에서 쉬는 동안 내 안이 아름다운 빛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이 빛이 내 몸을 치유하고 활력을 불어 넣었습니다. 이제 돌아올 시간입니다. 잠시 뒤에 하나부터 열까지 세겠습니다. 숫자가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깨어납니다. 열까지 세면 눈을 뜨고 완전히 깨어나 몸과 마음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조금씩 조금씩 깨어나면서 정신을 차립니다. 넷, 다섯, 여섯, 깨어나고 있습니다. 아주 개운합니다. 일곱, 여덟, 거의 다 깨어났습니다. 아홉, 열. 자, 이제 눈을 뜨고 완전히 정신을 차리세요. 여유를 가지고 기지개를 켜보세요. 완전히 정신을 차리세요. 돌고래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